스위스 럭셔리 스킨케어 브랜드 아시죠? 유명한데
네네네.
네.
엘사의 나이트 세럼이고요. 피부 재생에 필수적인 영양, 호흡, 디톡스, 면역을 한 방에 모두 담은 초고가 화장품이에요.
어, 초고가라니.
사실 이 브랜드가 보통 크림이 저 옆에 있는 세럼만한 가격이에요. 보통 크림이.
그쵸. 맞아요.
근데 그 와중에 또 night care special item이면 과연 얼마일지.
아.
손이 왜 손이 떨리지? 나.
이 제품의 가격이 얼마예요?
이거, 이거 이십 밀리리터에
네.
무려 백오십이만 원대. 무려 백오십이만 원대. 이만 원대.
저 그냥 컴퓨터를 살래요.
<laughs> 백오십이만 원짜리 컴퓨터, 컴퓨터 한 대 값이네.
네. 아, 이 제품은 테스트를 해보기도 조금
아, 이럴 때 해야지.
아니, 이럴 때 해봐야죠.
이럴 때 해야죠, 언니.
이럴 때 빨리
이럴 때 해야지, 알아.
지금 하려면 언제예요?
해봐야죠. 다 써야 돼요, 이거.
<laughs> 아.
이거 한번 써, 써보세요. 네.
안 써봐. 다 <laughs> 왜 옆으로 넘기는지.
나, 내가, 내가 쓸게요.
<laughs> 후덜덜, 후덜.
내가 쓴다.
근데 이 제품이요, 되게 잘 나간대요.
와.
아,
저도
진짜요?
진짜요?
물어봤어요. 잘 나가냐니까 네, 많이 나가요 라고 하시더라고요.
이렇게, 이렇게.
비닐봉지 좀 주세요. <laughs> 엄마 갖다 드려.
제 인생의 최고의 사치를 부려보겠어요.
그러니까. 왠지 나, 왠지 나, 나도, 아, 팔꿈치,
뒤꿈치에, 뒤꿈치에.
팔꿈치?
팔꿈치.
<laughs>
지금 백오십이만 원 앞에 정신이 혼란해졌어요. 이건 왠지 잘 모셔서 우리 엄마 갖다 줘야 될 것 같아.
뒤꿈치.
근데 이게 뭘로 만들었길래 이렇게 비싼 거지?
어, 뭐야, 이거. 와, 나 지금 백오십만 원짜리를 팔꿈치에 바르고 있다.
네.
언니도?
아, 너무 좀 너무한 것 같아.
아, 이거 심했다.
근데 향 진짜 좋다.
향 좋아?
네.
이 제품 가격대가 사악하긴 한데요. 진짜 피부 재생력이 정말 좋다고 해요.
아, 그래?
그래서 궁극의 나이트 케어로.
나 화장 좀 지우고 와도 될까? 아, 뭐. <laughs> 억지로 왜 발라야 돼?
부드러워요. 안 바른 것 같아, 느낌이.
아, 진짜 이거는 이 브랜드가 주는 <laughs> 뭔가 그런 믿음도 있고 최고가이긴 하지만 뭐 그럴 만한 가치가 있다고 평가가 되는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한 방울만 사용해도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이십 밀리리터를 정말 <laughs> 소량으로 나눠서 사용하면 되겠죠?
음.
<laughs>
피부 재생력이 이건 너무 탁월해서 사람들한테 궁극의 나이트 스킨케어템이라고 불린다고 해요. 근데 저는 사실은 정말 돈이 있으면 저는 이거 살 것 같아요.
음,
왜냐하면 어쨌든 간에 유지를 하는데 이만한 제품은 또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
그래요?
일단 이게 아무리 좋아도 피부에 침투가 안 되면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. 이거를 피부에 침투시키기까지가 그 기술이 어마어마한 노력과 공을 들였더라고요. 음.
음.